음, 다운. 뭐냐? 고맙게. 먼저 가겠습니다. 어, 뭐야? 오, 숏, 숏, 뭐 이렇게 많아? 숏 둘이 있었어요, 일단은. 두 명까지만 봤어요. 어, 하나 다운.
설대 하나, 설대 하나. 아유, 나 뭐야, 이게, 오우, 씨. 머리 둘, 머리 둘.
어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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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머리 빼, 빼주세요.
녹디, 녹디. 쇼, 쇼 전진. 머리 녹디, 개피, 개피.
아, 머리 빼주세요.
개피야, 얘들아. 피일이야.
어디 갔어요? 아.
녹디, 녹디. 어, 그럼 설할 걸 그랬다.
아, 까비.
근데 녹대에 있었어. 그래서 설 못할걸?
아. 아, 맞아. 높게 있었어요.
녹디 있으면 설 못해?
걸리지 않아요?
예. 나가 맞겠지? 어, 대학포, 대학포, 대학포.
대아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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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 이제 컨디 잘 가니까 바로 컨디포. 쉴 틈 없이. 잘 가고.
포, 포, 포.
잘 가고. 라플 셋.
포, 포.
컨디, 컨디, 컨디. 중컨 스나 주셨어요, 중컨.
아니, 뭐야, 쇼 전진, 뭐야. 쇼 전진.